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드리는 건다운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교대역 근처의 삼계탕집인데요. 지난 중복 다음 날이었죠. 지하철역에서 일행들을 만나 함께 이동했습니다. 근래에는 삼계탕을 잘 안 먹습니다. 언젠가부터 닭의 크기가 병아리급으로 작아졌는데 이 닭은 어릴수록 살이 부드럽지만 맛은 없어지거든요. 특히 국물 맛이 아주 떨어지죠. 그래서 요즘처럼 병아리급 닭을 쓰게 되면 국물에서 감칠맛이 날 수가 없어서 엠에스지를 필수로 넣어주게 됩니다. 비슷한 게 배달치킨인데요. 닭이 작아지니까 염지 가공이 필수적이게 됩니다. 소금뿐만 아니라 엠에스지도 넣어야 그나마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이게 닭을 먹는지 조미료 양념 범벅을 먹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도 삼계탕을 그렇게 썩 즐기지는 않을 뿐더러 특히 복날은 삼계탕 먹으러 절대 가지 않는다고 블로그에서 자주 언급했죠. 전통 세시 풍습도 아니고 평소보다 더 긴 줄을 무더위 속에 서서 더 불친절하고 더 질 낮은 것을 사먹고 싶지가 않으니까요. 이건 빼빼로데이 같은 상술에 지나지 않는 게 복날의 삼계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중복 바로 다음날 점심에 삼계탕집을 가게 되었네요. 그런데 한 시인데도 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은 직장인들 같은데 이 동네의 직장들은 점심시간이 매우 널널한가 보네요. 대기 명단에 이름 올린 후에 길 건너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중복이면 여름의 한복판인데 역시 더위가 아주 세네요.
드디어 차례가 돼서 입장합니다. 외관도 그렇지만 실내도 왠지 외색풍이 느껴지네요. 서비스는 토속촌스럽진 않아서 다행. 성수기에 바쁜 시간인데도 위생관리는 괜찮은 편이고요. 유명 삼계탕집들의 물걸레 자국에 끈적끈적한 테이블은 혐오 그 자체 아닙니까? 미지근하고 물렁하면서 많이 쉬어버린 배추김치. 아, 이거 별론데요? 이거 상온에 아주 오래 방치되어서인 듯. 이건 그나마 시원하고 덜 쉬었습니다. 주방인원이 전원 위생복장 양호해서 반갑습니다. 맨머리나 평상복 차림으로 음식 만드는 인간들은 좀 본받아라, 본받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잖아? 응? 후추 소금인 줄 알았는데 함초 소금이라네요. 개인적으로는 소금은 그냥 소금이지 거기서 특별한 것 기대하진 않습니다. 자, 녹두 삼계탕입니다. 산삼배양근이라는 게 적잖이 올려졌네요. 만 육천 원의 가격 저항감이 이것으로 일부 상쇄되는 느낌도 들겠죠. 쑥 삼계탕인데요. 이름처럼 쑥을 국물에 잔뜩 넣었습니다. 쑥향이 진하게 나는 것은 호불호가 좀 갈리겠네요.
아주 폭 익혀낸 고기라서 수족이 자동 분해. 아까 보셨던 녹두 삼계탕입니다. 휘저으니까 녹두알도 제법 올라오고요. 예전에는 살점 발라먹는 재미도 삼계탕의 매력이었는데 이젠 뭐 자동 분해 수준이 되었죠. 예전이었으면 날개의 봉 크기 정도였을 요즘의 다리. 닭껍질이 아주 얇아진 것도 요즘의 닭 특징입니다. 이런 닭이 뭔 국물 맛을 내겠습니까? 모양만 닭이 주인공인 게 오늘의 삼계탕. 수비드에다가 시루찜까지 거친다더니 고기가 부드럽긴 합니다.
다시 또 봐도 별로라고 여겨지는 배추김치. 이건 숙성 정도를 떠나서 양념 자체도 제 입맛에는 영 아니에요. 두 시쯤에 나오는데도 대기 손님이 있더군요. 확실히 삼계탕은 지금이 대박 시즌. 자, 정리해 볼까요? 끝으로 예언 하나만 하겠습니다. 삼계탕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